안녕하세요. 감성을 연주하는 클래식 스토리텔러 9월의 클래식입니다. 만약 가장 끔찍한 비극의 순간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노래를 불러야 한다면 어떨까요? 어제 도니체티의 달콤한 사랑 이야기에 흠뻑 빠졌다면 오늘은 그가 빚어낸 비극의 절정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벨칸토 오페라의 정수, 람메르무어의 루치아 중 소프라노 아리아의 최고봉으로 꼽히는 광란의 아리아입니다. 스코틀랜드의 오래된 섬, 원수 가문인 두 가문. 주인공 루치아는 가문의 원수 에드가르도와 비밀스러운 사랑에 빠지지만 그녀의 오빠는 가문을 위해 그녀를 다른 남자와 강제로 결혼시킵니다. 결국 루치아는 결혼식 첫날 밤 자신의 남편을 칼로 찌르고 피로 물든 흰 드레스를 입은 채 실성한 모습으로 연회장에 나타나죠. 그리고는 이 세상에서 가장 처절하고 아름다운 노래를 부르기 시작합니다. 이 아리아는 단순히 고음을 내지르는 곡이 아닙니다. 정신이 부서져 버린 루치아의 환상과 공포, 그리고 그 안에서 피어나는 행복의 환영을 목소리로만으로 그려내야 하는 소프라노에게는 극악의 난이도를 자랑하는 곡이죠. 음악은 마치 우리를 루치아의 부서진 정신세계로 이끄는 듯 몽환적인 플루트 선율로 시작됩니다. 현실 감각을 잃어버린 그녀의 불안한 영혼이 눈앞에 그려지는 듯합니다. 오늘의 감상 포인트는 목소리와 플루트의 처절한 이중주입니다. 이 곡에서 플루트는 단순한 반주가 아니라 루시아의 환상 속에만 존재하는 연인 에드가르도의 목소리이자 그녀 자신의 또 다른 영혼입니다. 루치아의 목소리가 행복했던 순간을 노래하면 플루트가 그림자처럼 그 뒤를 따르며 대화하죠. 여러분이 놓치지 말아야 될 결정적인 순간은 소프라노의 목소리와 플루트가 서로를 맴돌며 가장 화려하고 초인적인 기교를 주고받는 부분입니다. 광기와 아름다움이 하나가 되는 숨막히는 순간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행복한 환상 속에서 결혼식을 올리던 루치아의 노래는 점점 힘을 잃고 마지막 숨을 거두듯 비극적으로 마무리됩니다.
사실 이 곡의 몽환적인 분위기를 위해 도니체티가 원래 지정했던 악기는 플루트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유리 하모니카였는데요. 유리잔 수십 개를 이어붙여 물을 묻힌 손으로 문질러 소리를 내는 악기인데 그 소리가 정말 비현실적이고 섬뜩할 정도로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당시 연주자를 구하기가 너무 어려워 지금처럼 플루트로 대체되었다고 하네요. 가장 끔찍한 비극 속에서 피어난 가장 순수한 사랑의 환상, 9월의 클래식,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숨막히는 아름다움과 그 끝에 찾아오는 깊은 슬픔을 방송이 끝난 후 이어지는 음악을 통해 온전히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내일은 분위기를 바꿔 도니체티의 또 다른 유쾌한 희극 오페라 돈 파스꽐레 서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럼 비극의 정점에서 피어난 가장 처절하고 아름다운 꽃 도니체티의 광란의 아리아를 함께 감상하시겠습니다.
Il dolce suono mi colpì di sua voce. E quella voce mi qui nel core discesa Edgardo, io ti son resa, Edgardo, Edgardo mio. Se ti son resa, fuggito son da tuoi nemici, da tuoi nemici. Un gelo mi serpeggia nel sen.
Trema ogni fibra, vacilla il pie, presso la fonte meco t'assedi alquanto, sì presso la fonte amico t'assedi.